식이 성립하는 식이야. 항등식을 판단하는 그 기준은 K값에 관계없이, 뭐 K값에 관계없이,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또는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표현이 있다면 X, K값에 관계없이 다음 등식이 성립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한다. 그 다음에 임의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한다. 이런 말이 나온다면 이거는 항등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항등식을, 항등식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 이러한 멘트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항등식이라는 것은 아까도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라고 그랬어요. X에 또는 그 문자에 어떤 문자를 대입, 어떤 숫자를 대입하더라도 이것은 늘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은 얘를 뭐라고 했죠? 미친놈이라고 했어요. K라는 아이 이런 애들 미친놈이다. 미친놈이다. 왜 미친놈이지? 아무 숫자 집어넣어도 된다면 백도 넣어도 되고 천도 넣어도 되고 억도 넣어도 되고 다 식이 성립한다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어떤 뭐, 어, 미친놈과 미친놈이 K, K가 있는 놈과 그렇지 않은 놈을 묶어서 는 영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죠. 그래서 K가 미친놈이니까 이 미친놈이 백이 됐다가 마이너스 천이 됐다가 억이 됐다가 이래도 이게 영 되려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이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얘가 영이 돼서 싹 날아가지? 그러면 이 식이 영이 돼야 되는 거지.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는 게 항등식의 기본 폼입니다. 그러면 이, 이런 항등식의 기본 형태에서 지금 이런 기본 형태의 문제들은 대표 유형들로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이론 강의에서 조금 제외시켰고요. 일단 첫 번째, 항등식 미정계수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런 항등식의 미정계수법. 자, 항등식 미정계수법 이게 뭐냐? 선생님 이름인데, 자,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찾아주는 방법입니다. 정해지지 않은 계수예요. 그걸 찾아주는 방법이 첫 번째로 계수비교법. 계수비교법은 여기에서 저희 교재에서도 나오듯이 항등식의 양변의 동량의 계수끼리 비교해서 미정계수를 정하는 방법. 아주 무식한 방법이죠. 일일이 다 전개해서 좌우 계수가 똑같은 것을 체크한다. 오케이. 자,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 자, 수치대입법이 조금 더 세련된 방법이에요. 왜냐? 수치를 대입하자. 누구를? 아무거나 넣을 수 있다. 왜? 항등식이니까. 항등식이니까 x에, 미지수 x에 또는 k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지? 그래서 그 아무거나라는 거는 적당한 미지수의 값, 이 식을 이용해서 내가 구할 수 있는 적당한 값을 집어넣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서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찾아내는 방법. 이게 미정계, 그 수치대입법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들을 이용해서 항등식을 풀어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유형 사 번이라고 되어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자, 이런 문제도 지난번에 선생님이 시험 문제도 내긴 했는데, 자, 지난번에 우리가 한번 딱 이제 처음부터 쭉 돌리면서 돌아보고 난 다음에 지금부터 하는 것은 아주 각 단원별, 단원별로 세부적인 이론 강의와 함께 문제들을 풀어볼 겁니다. 자, 유형 사 번 보세요. 항등식에서 계수의 합을 구하기. 에프엑스가 만약에 에이 제로의 x의 n제, 어, 에이엔, 에이엔의 x의 n제곱, a의 엔 마이너스 일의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해서 에이 원의 x 더하기 에이 제로. 자, 지금 이 글자 잘 보입니까? 잘 보여요? 어, 글자 잘 보여요? 칠판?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나는 이 계수들을 다 알고 싶어. 그러면 옆, 옆에 붙어있는 이런, 이런 애들을 없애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x에 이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자, x에 이를 대입해 봅시다. x에 이를 대입해 보면 an 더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땡땡땡땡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제로까지. 와우, 이걸 다 알아낼 수가 있는 거야. 그지? 맞지? 자, 그 다음 a의 마이너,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 대입해보면 얘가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막 나오거든. 오케이? 그래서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에이 원, 얘는 플러스 에이 제로, 얘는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부호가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는 그냥 막 적어놨어요. a의 마이너스 a의 엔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이게 n이 짝이냐 홀이냐에 따라 달라요. 그럼 이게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거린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에서 확장! 자, 빈 공간을 좀 만들어 놨죠? 그지? 빈 공간을 만들어 놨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선생님이 짝수 홀수를 이용해가지고 바로 아주 구체적인 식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어, 에이 식스 엑스의 엔 육 제곱, 에이 파이브의 엑스의 오 제곱 이렇게 해서 에이 원의 x 더하기 에이 제로가 하다. 그치? 빈 공간에 요걸 한번 적어봅니다. 그럼 에프 이를 대입하게 되면요. 그지? 에프 이를 대입하게 되면 만약에 이 식이 어, 이 식이 만약에 뭐, 어, 영이다. 이렇게 합시다. 영이라고 하지 말고 삼이다, 이다 이렇게 합시다. 이라고 할게. 에프엑스가 이거는 이다. 그러면 x에 일 집어넣으면 에이 식스 플러스 에이 파이브 더하기 땡땡땡땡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제로가 되지. 이게 이다. 이렇게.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에이 식스 마이너스 에이 파이브 플러스 에이 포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제로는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두 식을 더합니다. 더하게 되면 홀수 파트가 다 사라지죠. 짝수 파트 이 배의 에이 식스, 짝수 파트 이 배의 에이 포, 이 배의 에이 투, 이 배의 에이 제로는 사가 되죠. 더했죠, 지금? 더했으니까 사가 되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만약에 짝수 차수만, 첨자가 짝수만 모여있는 이런 아이들은 이로 나누게 되면 이가 되는 거지. 그지? 여기, 어머, 여기 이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홀수인 아이들은 얘를 갖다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빼면 나오는 거죠. 빼면. 빼면 짝수 파트가 사라지고 홀수 파트만 남는 거지. 이 배의 홀수 파트 에이 파이브, 에이 쓰리, 그 다음에 에이 원 이런 A들은, 아이들은 영이 되면서 고로 얘도 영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넣은 거랑 마이너스 일 넣은 거를 가지고서 둘을 더했을 때 짝수, 둘을 뺐을 때 홀수 파트가 나와가지고 이 첨자가 홀수만 있느냐, 짝수만 있느냐, 전부 다 있느냐, 풀마풀마냐, 그거는 x에 일을 대입하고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갖고 놀았다는 거야, 식을요. 알겠죠? 음, 오케이. 그래서 주어진 상황에 맞게 문제를 잘 활용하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유형 오 번 보세요. 자, 유형 오 번. 유형 오 번은 A는 비큐 플러스 R. 선생님한테 나머지 정리를 배운 친구들은 이, 소, 이 식이 얼마나 중요한 식인지 누누이 들었을 겁니다. A라는 식을 B로 나누면 몫이 Q다, 나머지가 R이다. 자, B로 나누면 몫이 Q다, 나머지가 R이다. 정말 중요한 식이에요. 나머지 정리를 설명할 수 있는 그 룰이 바로 이 나눗셈 알고리즘입니다. 이 나눗셈 알고리즘 A는 비큐 플러스 R을 시작으로 나머지 정리, 인수 정리까지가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은 나머지 정리를 따로 쓰는 게 아니라 나는 무조건 A는 비큐 플러스 R 이 식을 씁니다. 선생님은 항상. 오케이? 이것도 나머지 정리라는 것도 똑같은 이 식에서 출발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지금 몇 시죠? 지금 선생님 시계가 안 보여. 누가 좀 마이크 켜고 좀 얘기 좀 해줘. 어? 지웅아, 몇 시니 지금?
여덟 시 십일 분.
오케이, 여덟 시 십일 분 좋아. 자, 자, 이 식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나머지 정리까지 설명을 다 할 거예요. 오케이? 나머지 정리 설명을 다 할 건데, 일단 유형 육 번 같은 문제를 너희들이 문제집에서 백 퍼센트 보게 되는 문제예요. 이 유형 육 번 같은 아이. 이거 조립제법 세 번으로 푸는 아이잖아. 그지? 그렇게 기억하고 외웠던 거는 그 원리를 이해하고 해야 되니까 일단 그 원리 설명을 위해서 유형 육 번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유형 육 번. 자, 일단 이, 수, 이 식을 기본으로 해서 다 시작되는 거예요. 자, 물론 나누는, 나누, 나머지는 몫보다는 차수가 더 낮아야 된다는 것은 이미 어, 당연히 알고 있는 거고, 초등학교 때도 몫보다는 나머지가 작아야 된다는 거는 알고 있잖아. 그지? 다항식에서도 몫보다는 나머지가 차수가 더 낮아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유제 육 번에 있는 예를 한번 보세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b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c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d라고 있는 것이 조립제법 세 번을 이용해가지고 조립, 조립제법 세 번을 써서 풀어야 된다는 문제를 외워서 풀었다면 어, 지금은 우리는 이제 공부를 조금 했기 때문에 조금 이 구조를 한번 이해를 해보자. 왜 조립제법 세 번으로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는지. 오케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식이 기본이라 그랬죠? 그지? 자, 선생님이 이 세 식을 봤더니 이 세 식이 공통으로 갖고 있는 인수가 있어요. 그죠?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셋 다 다 가지고 있어. 그래서 묶어줬지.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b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c 가로 닫고 더하기 d 요렇게. 그지? 자, 그러고 보니까 어? a는 B, Q 플러스 R 꼬라지네. 맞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목, B로 나눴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D네. 그래서 이 식을, 이 삼 차식을 일, 마이너스 삼, 영, 일 차가 없으니까 영, 사를 누구로 나눴다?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조립제법을 사용한다. 그지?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나머지가 얼마다? 이가 되지. 그러면 이 D, 이 나머지 자리에 있는 이 D가 바로 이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이게 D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또요. 또, 또 한 번 더 하는데요. 자, 그 다음 요거는 누구죠? 이건 누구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이. 이게 누구죠? 얘가 누구죠? 몫이죠. 그지? 몫이잖아. 몫이 이거잖아. Q. 그러면 이제 이 Q만 잘 보세요. Q. 자, Q를 잘 보세요. 이 Q라는 식만 한번 잘 보세요. 얘 또한 얘만, 얘만 생각해봤을 때 이 밑줄 친 부분이 이겁니다. 그죠? 이겁니다. 밑줄 친 부분 이겁니다. 얘도 얘랑 얘랑 똑같은 인수가 엑스 마이너스 일. 얘도 한번 이렇게 묶어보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봤을 때 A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B에다가 더하기 C구나. 어머, 그러면 이것을 A라고 본다면 이것을 B로 나누면 몫이 Q, 나머지가 R인 거니까 이 식을, 고로 이 식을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일, 일, 마 일, 마 일, 마 삼. 나머지가 얼마다? C구나. 그래서 이게 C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 몫이 지금 일 마이너스 일로 나오는 얘가 또 몫이잖아. 어, 이 몫이 이거잖아 또? 그럼 여기 잘 봐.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이 좀 뒤에 있긴 하지만 요 A를 엑스 마이너스 일 뒤쪽으로 보내준다면 이게 몫인데, 그리고 이게 몫인데 걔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B로 나눴을 때 B로 나눴을 때 몫이 Q, 나머지가 R. 또 그런 꼴인 거야. 또 X는 일로 나눴을 때 몫은 일, 나머지가 영. 몫이 누구지? A. 나머지가 누구지? B. 얘 나머지는 B, 몫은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립제법 세 번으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이 구조를 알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이제 나머지 정리할 거예요. 나머지 정리가 이 항등식과 나머지 파트의 하이라이트고 완전 고난도 문제는 나머지 정리에서 나올 겁니다. 진짜 찍고. 자, 자 나머지 정리. 자, 이 원리를 그냥 무턱대고 어 이거 조립제법 세 번 하는 문제야 이런 식으로 외우지, 외우, 물론 외워서 나중에 빨리 풀겠지만 근데 원리는 알고 풀어야 이렇게 쓰란 말이야. 자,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유형 칠 번을 얘기하는데 유형 오 번이 기본 베이스라 그랬고 나머지 정리는 이 유형 오 번인 이 나눗셈 알고리즘이라 그래요. 이거를 이거 보이나? 나눗셈 알고리즘. 이 나눗셈 알고리즘이 기본 룰이야. 자, 이 나눗셈 알고리즘 A는 비큐 플러스 R로 뭐, 자, 앞으로 너희들이 만나게 되는 문제를 누구를 누구로 나눴다. 몫이 얼마다, 나머지가 얼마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 무조건 이 식이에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어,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도 이거란 말이야. 이 구조 자체가. 오케이? 누구를 누구로 나눴다. 몫이 얼마다. 그럼 무조건 A는 비큐 플러스 R로 식을 만들어야 됩니다. 왜? 이거는 항등식이에요. 좀 전에 항등식은 뭐라 그랬지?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라 그랬어요. 얘는 무조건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기 때문에 누구를 누구로 나눴어요? 몫이 얼마예요? 나머지가 얼마예요? 이 말만 들어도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너희가 어떠한 성립하는 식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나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정리 유형 칠 번 읽어볼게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에프에이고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다. 이런 걸 무식하게 외울 것이냐. 안 외운다 그랬죠, 선생님이. 에프엑스를 누구로 나눴다 그랬죠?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었다 그랬죠? 자, 그럼 몫은 누군지 몰라요. 큐엑스. 요 왜 Q라고 안 적고 큐엑스라고 적느냐 하면 X에 관한 다항식이란 뜻이에요. 큐엑스 플러스 얘는 몇 차식이지? 일 차식이지. 그러면 나머지는 상수지. 그래서 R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A는, A는 B로 나눴을 때 몫이 Q, 나머지 R. 완전 A는 비큐 플러스 R 나눗셈 알고리즘에 그대로 적용된 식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알고 싶은 게 누구예요? 나머지를 알고 싶지 않습니까? 지금? 얘가 누굴까? 얘를 알고 싶은 거야. 근데 이 옆에 있는 이 불순분자 분자들이 있는데 Q라는 놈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아이거든. 그럼 이 Q라는 이 도무지 알 수 없는 아이를 없애주려 그러면 이게 영이 돼야 되는 거야. 이게 영이 되면 되는 거거든. X에 누구를 대입하면 돼요? X에 누구를 대입하면 돼요?
A를 대입해서 이 식 전체를 영으로 만들어버려서 Q를 죽여버리는 거지. 왜? 쓸데없으니까. 왜? 나는 나머지를 찾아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에 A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X를 여기다가 X에 A를 대입했다면 여기도 A를 대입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 왜 A를 막 대입해요? 왜 A를 막 넣어요? 내 맘대로? 무슨 식이라 그랬어요? 나눗셈 알고리즘은? 항등식이라 그랬어요. 구체적인 숫자 내 마음대로 넣을 수 있는 식이죠. 그래서 내가 A를 넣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래서 A를 넣게 되면 에프에이가 되는 거고 그 에프에이는 바로 나머지 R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우리 나무, 나눗셈 그 나머지 정리에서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어 에프 일이구나. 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F 얼마구나? 이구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자, 그럼 두 번째 식. 자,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R은 에프에이라고 했고, 자, 두 번째 식 에이엑스 뭐라지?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눴을 때 몫은 또 누군지 몰라. 뭐 Q 말고 Q-X라고 적을까? 그 다음에 나머지 얘 일 차식이니까 나머지는 이것도 R이겠지. 그지? 맞지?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항등식인데 이걸 없애주고 싶은 거야. 그러면 X에 누구를 대입할까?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해야지 영이 되지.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A분의 B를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이 나머지 R이 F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예요. 자, 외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구조 자체를 이해해서 A는 비큐 플러스 R을 이용해서 문제를 다 풉니다. 자, 앞으로 문제에서 나머지 정리를 바로 사용하는 것은 일 차식으로 나눌 때나 쓰는 거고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는 바로 에프에이다, 에프 마이너스 에이분의 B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이것의 기본 틀은 A는 비큐 플러스 R에서 출발해서 나온 식이고 이거는 모든 식에서 누군가를 나눈다고 했을 때 이 식 이용해 주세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유형 팔 번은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일 차까지 나올 수 있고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 차까지 나올 수 있어서 이런 형식으로 잡아주는 거지 무조건 이 차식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오케이? 이 차식보다 작은 거지. 자, 그러면 인수정리 마지막입니다. 자, 지금 몇 분이죠? 지웅아?
여덟 시 이십이 분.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오늘 시간 딱 맞췄어. 자, 지금 나머지 정리가 뭔지 대충 알겠죠, 이제? 자, 그러면 인수정리하고 나머지 정리의 차이를 압니까? 자, 인수정리하고 나머지 정리의 차이를 한번 봅시다. 자, 좀 전에 요거가 이제 나머지 정리였고, 인수정리만 하면 끝납니다. 자, 뒤에 나오는 문제 누구로 누구로 나눈다 이런 문제 전부 다 그렇게 푸세요. A는 비큐 플러스 R로. 자, 그러면 인수정리 볼게요. 인수정리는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지면 이랬어. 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지면 나머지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지? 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 떨어지면 에프알파는 영이다. 이거 나머지 정리지. 에프알파는 영이다. 왜? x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어봐. 그럼 알파를 집어넣게 되면 이거 다 싹 날아가고 영이 되지. 그래서 에프알파는 영이 되는 거야. 에프알파는 영이 되는 구조가 여기서 출발해서 나온 거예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나머지가 영이다. 외우지 마세요. 절대 외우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는다. 자, 구조를 한번 보세요. 이거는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몫이 투엑스꼴로 될 거니까 에프엑스를 인수분해하면 얘를 갖고 있구나라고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죠. 맞지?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가 되는구나. 인수분해하면 요런 인수를 갖고 있구나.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를 갖고 있구나. 이렇게만 들어도 지금 이게 인수정리인데 인수정리라고 하는데 뭐가 인수정리라고 하는 것이 뭔가 맥락이 좀 안 잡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로 인수정리라는 이름이 붙여졌냐 하면, 왜 인수정리라는 이름으로 붙여졌냐 하면 에프이가 영이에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 떨어진다는 말이 되는 거지. 맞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 떨어진다는 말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아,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구나. 이렇게 가는 거예요. 거꾸로. 그래서 인수정리라는 의미가 생겨난 겁니다. 자, 에프삼도 영이래. 어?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도 갖고 있겠구나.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 에프엑스가 만약에 또 사 집어넣었더니 또 영 돼. 어, 에프사도 영이래. 어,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사도 갖고 있겠구나. 이렇게 만약에 문제에서 에프엑스는 삼 차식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단 최고차 계수만 누군지 모르는 거야. 최고차 계수만. 최고차 계수만 누군지 모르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영이 된다. 인수정리에서 영이 된다. 그러면 걔를 인수로 갖고 있다. 얘는 영이 된다. 함수값이 영이 된다. 그럼 걔를 인수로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사용할 때 어떻게 했냐면 우리 인수분해 단어를 배웠을 때 잘 생각해 보세요. x에 누구 넣었을 때 영 됐지? x에 누구 넣었을 때 영이 되지? 이런 걸 고민했잖아. 그지? 그게 왜냐하면 이 인수정리 때문에 그런 거야. x에 이 넣었을 때 영이 되네? 그러면 x 빼기 이로 인수분해 해야지. 이렇게 가능한 거야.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를 찾는 목적으로 인수정리가 나온 게 아니라 인수분해를 하기 위한 거를 이렇게 나머지 정리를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인수정리라는 이름이 붙어버린 거야. 인수분해를 잘하기 위한 정리라고 생각하면 쉽겠지? 오케이? 음, 그래서 얘는 영이 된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 에프알파가 영이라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서로서로 쌍방이 왔다 갔다가 되는 거야. 나눠 떨어지면 에프알파는 영이에요. 에프알파가 영이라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문제 풀어보시고 문제를 다 풀고 한 시간 후에 만납시다. 자, 지금 스물다섯 문제고 만약에 시간이 스물다섯 문제를 푸는데 한 시간이 더 걸린다 그러면 내신 탈탈 털릴 겁니다. 자, 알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스피드가 있어야 되니 너희들 시험 오십 분이고 오엠알 카드 작성하는 시간 포함해가지고 검산까지 하려 그러면 이 스물다섯 문제 삼십 분 안에 다 풀어야 돼요. 알겠죠? 시작하세요. 이제 나가도 좋.